네 실력으론 이런 유치한 게임밖에 할 수 없겠지. 내가 너처럼 그렇게 작은 일을 시시콜콜 따질 것 같아? 계속해. 이렇게 유치한 게임을 진짜 하고 싶어? 조금 스쳤을 뿐이야. 아무래도 반응 속도를 좀 더 올려야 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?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. 내가 너처럼 억지라도 부릴까봐 그래? 정말 귀찮군. 내 선택은 만담할 줄 몰라. 계속 말해봐. 네가 아마 요리 이름 대기 만담보다 더 많이 말하게 될 테니까. 오늘은 요리 이름 대기를 해볼까 합니다. 소고기 장조림, 돼지고기 장조림, 고등어조림, 오리구이, 통닭구이, 등뼈구이. 이번만이야. 다음은 없어.